아, 스승님은 지금 출타 중이십니다.
알고 왔네. 늘 주던 것으로 챙겨주면 되네.
아, 조금 기다려.
이리 보니 반갑소. 해 있을 때 보니 말이오.
부모의 죄가 곧 자식의 죄다. 네 놈은 똑똑히 지켜보고 종놈이 법을 어기면 어찌 되는지 뼈에 새기거라.
내 증조부의 집이 이렇게 호텔이 됐구려. 김희성이요.
사내와 동무도 하오?
해볼까 하오.
애신애기 씨의 정혼자 나으리셔.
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이 집안을 박살내버릴 테니까. 당신 아비가 그랬던 것처럼.
헌데 여긴 어쩐 일로? 러브가 무엇이오?
아직 유효하오?
무엇이 말이오? 나랑 같이 하지 않겠소.
같이 하자고 했던가. 생각이 끝났소. 합시다. 러브. 나랑 같이.